아저씨, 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요즘 제일 핫한 맥주예요. 아니 뭐 지난번에 치기 갔을 때 도와주신 적도 있고 뭐 그래서.
야, 내가 아저씨보단 형에 좀 더 가깝지 않냐? 이래봬도 동안이란 소리 꽤 듣는데. 야, 근데 내가 얻어먹을 게 아니라 축하주 한잔 해야 되는데. 퇴근 언제 해?
아, 그게 오늘은 좀 힘들고 저 뭐 여기 근처 사니까 나중에 꼭 한 잔 사주세요, 형.
형, 그래. 형 좋다. 형이 치맥 사줄게. 콜?
치맥 좋죠.
한강에 완전 옛날 스타일 치킨집 있거든? 거기에서 시원한 맥주랑.
한강이요? 뭐 우리 둘이서?
표정 뭐냐? 인급동 안 봐? 거기 요즘 핫플이야.
저는 한 번도 안 가봐서 몰라요.
안 가봤다니. 음, 여태 뭐하고 살았니?
먹고 사느라 바빴죠. 뭐 알바하고 맨날.
야, 그럼 첫 한강 치맥은 형이랑 하는 거다. 오케이?